고린도전서 15장을 읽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예, 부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활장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바울이 받은 바 그 은혜, 그것이 바로 복음이었다 하는 거죠. 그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니. 그 바울이 받은 그 은혜가 구원에 이르는 것인데 그것을 받고 그 안에 서 있을 때 바로 그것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거예요. 너에게 만일 내가 전하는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어때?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구원을 받으리라. 자, 그러면 바울이 전하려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는가? 예, <clears throat> 바울이 전하려고 했던 것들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데, 자, 처음에는 뭐냐? 내가 받은 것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하는 사실에 성경대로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 죄를 다 속하시기 위하여 죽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죽으셨냐? 유월절 어린 양 된 거죠. 우리 죄를 위해 죽어주셨어요. 죽은 대속죄일에 양을 잡아 죽음으로 인하여 모든 백성의 죄가 용서함 받는 것처럼 이처럼 예수님도 우리 죄를 위하여 죽어주셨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 예수님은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야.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저 여기 보니까 게바 베드로죠. 베드로에게 보이고, 또 12제자들에게 보이고, 마지막에는 500명들에게 다 보여주셨고, 그리고 야곱에게 보이셨습니다. 야고보, 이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이, 첫 동생이 야고보예요. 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 감독이 됐거든요. 근데 그가 처음에는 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동생들 가운데 유다만 예수님을 따라다녀 바로 그가 도마였죠. 이 도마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녔기 때문에 제자의 반열에 섰지만, 동생들은 <clears throat> 따라다니지를 않았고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했죠. 그랬는데 그 야고보에게 예수님이 나타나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변화되어서 정말 열정적인 사람이 됐죠. 도마처럼 변화된 사람, 바로 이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감독으로 서게 됐다는 거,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 그 말이야. 다 떠나고 다 흩어져 있을 때에도 끝까지 남아있는 야고보, 예수님의 첫 번째 동생, 그에게 예수님 분명히 살아계신 예수님 나타나셔서 그를 확고하게 세우셔서 그를 구원에 이르게 만들었던 것이죠. 자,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보였을 때 도마도 거기서 만나서 예수님을 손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그러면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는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clears throat> 어디서? 바로 다메섹 도상에서 죽은 줄 알았던 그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어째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며 그에게 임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사실 나는 가장 작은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사실은 나는 사도라는 칭함 받을 자격도 없다. 왜? 나는 교회를 핍박했고 그리고 사람을 죽이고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뭐 사도라는 이런 말을 듣는 것도 내가 부담스럽다는 것이죠. 예, 그러나 <clears throat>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사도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심으로 나를 사도로 삼으셨으니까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나는 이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 그 일에, 그 은혜가 헛되지 않게 위해서 나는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이 다 이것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전한 이것, 예수님은 죽어주시고 부활하셨고 야고보도 믿었고 도마도 믿었고 나도 믿었고 여러분에게 전파된 이것을 믿고 그 길에 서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죠. 그러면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똑같은 믿음을 갖게 돼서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뭐 그 당시 사람이 인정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었겠냐 말이에요. 변론하는 사람들은 얘기를 안 했겠죠. 믿지를 안 했겠죠. 그러면서 이 부활에 대한 얘기를 분명하게 예수님 부활은 분명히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하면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파됐는데 어떤 사람들이 어찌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예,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지 못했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난 일이 나지 못했다고만 한다면 우리가 전파되는 게 다 거짓된 거, 헛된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될 것이고, <clears throat> 왜 우리가 그리스도가 살아났다고 증거했는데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러면 우리 다 거짓말하는 자가 되는 것 아니냐. 또 <clears throat> 죽은 자가 <clears throat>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살아날 수가 없었겠지. 그렇게 다시 살아난 일이 없다면 내 믿음이나 너희 믿음이나 모두가 다 헛된 것이고, 우리는 죄 때문에 예수님 죽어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러면 부활을 쓰지 않았다. 그럼 예수님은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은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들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 않냐. 예, 우리는 계속 죽은 자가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가 됐으니 예수 믿고 지금 죽어 있는 사람들도 그들이 죽음이 헛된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전파되는 것도 헛된 것이고, 우리가 사는 것도 이걸 고생하며 이거 살아가는 것, 이게 얼마나 불쌍한 일이냐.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니겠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스도께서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야, 그러면 다시 얘기하는 게죠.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다. 그런데 한 사람이 부활하심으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그 안에서 부활하게 될 것이다. 예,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 한 사람이 죽은 대속하심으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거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케 만들 다 부활의 자리에 서게 될 건데, 제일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 그리고 두 번째는 그에게 속한 자, 그들 모두가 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네, 그 후에는 마지막에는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것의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실 때에, 그때에 우리 모두가 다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우리 예수님께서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하리라 하셨는데, 자, 발 아래 둘 때까지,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왕노릇하리라고 그랬으니까 바로 발 아래 뒀다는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건 다 그 발 아래 있게 된다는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만물이 그들 다 복종하게 될 것이고, 그럴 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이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그때 우리 모두가 다 부활하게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예, 이 당시 사람들이 아마 죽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죽었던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또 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었던 안타까운 사람들을 위해 다시 부활할 때에 그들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도록 이렇게 했던 것도 이 당시에 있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만 다른 아니 나는 날마다 죽는다. 예, 예, 나는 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이 주님이 주신 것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나는 죽는다. 예, 그게 순종하고 복종한 것이. 근데 내가 맹수들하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로마의 그 카타콤에서 맹수들하고 싸웠던 그것을 연상시켜 주는데 <clears throat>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그리고 싸워서 내가 뭐 이겼다거나 아니면 죽었다거나 죽는다거나, 이게 무슨 소용이냐, 무슨 유익이냐, 이게 아무 유익이 없는 것 아니냐 이거죠. 예, 예, 예. 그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다고 하면 그냥 사람이 어떻게 돼? 내일 죽을 거냐, 먹고 마시자. 예, 먹고 마시자. 그러기 때문에 속지 마라. 악한 동무들은 우리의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 예, 그러므로 깨어 있어서 죄를 짓지 말아라. 우리는 반드시 부활이 있다. 아, 이걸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문제를, 죽은 자들이 어떤 몸으로 부활합니까? 예, 그럴 때 바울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하죠. 참 너희들은 어리석구나. 자, 씨를 뿌린 자가 씨를 뿌린다. 근데 그가 뿌릴 때 본래 형체를 갖다 뿌리냐? 아니잖아. 자꾸만 알갱이 하나 뿌려. 형체가 어떤 건지 몰라. 근데 그게 자라고 나니까 거기서 형체가 나오잖아. 상상할 수 없는 형체가 나타나고 있잖아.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야. 내 몸이 썩을 몸이요 보잘것없는 몸이지만 이거 갖다 심고 죽고 보니까 거기서 새롭게 부활하게 되는데, 그 부활은 정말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비천한 것으로 심고 거룩한 성결한 것으로 살고, 또 모든 모습이 썩을 것으로 신고 썩지 아니할 것을 안고 새로운 역사를 통하여 아름다운 모습으로 날 것인데, 이 모든 영광이 다 다르듯이 육체에 속한 것, 영에 속한 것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육체는 다 같은 육체도 아니, 육체도 여러 가지가 있지 않냐. 뭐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또 물고기의 육체, 새의 육체 모두가 다 달라. 이와 마찬가지로 땅에 속한 육체, 있고 하늘의 영적인 육체가 있고 이 땅에 속한 영광이 있단 말이에요. 형체도 있단 말이에요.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단 말이에요. 땅에 속한 형체가 있듯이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다. 예, 그 형체는 바로 부활한 것이 썩을 것으로 신고 썩지 않을 것, 욕된 것으로 신고 영광스러운 약한 것으로 신고 강한 것으로 다시 육의 몸으로 신고 신령한 몸으로 살고, 이렇게 모두가 다 새로운 역사로 바꿔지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자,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다. 그렇죠? 그래서 흙에 속한 자는 흙에 속한 자와 같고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와 같다. 그래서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게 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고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하늘의 영광으로, 육의 형체가 아닌 하늘의 형체로 바꿔주실 것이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바꿔주실 것이다. 근데 모두가 다 새롭게 변화될 것이다. 지금 우리는 다 썩고 죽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썩을지 아니할 것 다 다시 다 할 것이고 살아있는 우리도 순식간에 변화되실 것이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이제 사망은 사라질 것이다. 예, 그러면 사망을 향하여 외치죠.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냐? 내가 쏘는 것은 어디 있느냐? 죄가. 그치. 근데 이 죄 권능 율법, 이 죄 때문에 우리가 죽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내 죄를 다 사해 주셨다. 그러므로 사망아, 너는 우리와 상관이 없어. <laughs> 이렇게 외쳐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지 말아라. 항상 우리는 어떻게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러면 우리의 수고가 결단코 헛되지 않을 것이고 그 부활의 날 우리 주님 우리에게 귀한 상급으로 주실 것이다. 이걸 갖다 기쁨과 환희의 역사로 만들어 주잖아요. 오늘 바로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는 영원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그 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소망 가운데 이 땅에서 우리가 육신으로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감당해가면서 일하다가 주님께서 변화시키는 그날 오늘 우리는 주 앞에서 아름다운 상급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힘쓰는 자가 되고 오늘도 주를 위해서 충성 다하는 복된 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멋진 하루, 멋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